삼 개월 반 됐고 암컷입니다.
기다려. 아, 삼 개월. 기다려. 아이고, 싫어. <laughs> 가져와. 가져와, 가져와. 가져와. 가져와, 가져와. 어? 네, 앉아 가르치는 거 펴. 알았어. 일, 일로 와봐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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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금방 잘했잖아. <laughs> 자, 손. 그거 봐, 손. 손. 그거 봐, 손. 자.
갖다 댄 것 같은 느낌.
아니요, 내가 시켜서 한 거. 타이밍이 중요해. 옳지, 기다려. <laughs> 빵! 옳지, 기다려. 이거 뜯으려고? 아! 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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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련. 샤. 뭐요? 뭐요? 기다려? 기, 기다려? 자, 손, 손, 손 줘봐, 손, 손, 손. 물어! 물어! 옳지! 저는 안 물릴 자신 있어. <laughs>